할렐루야, 예슈아 하마시아, 예슈아 메사야. Yeshua is the name of Jesus in Hebrew. Yeshua means salvation. Yeshua means seeing the nail prints in the hands of the Almighty. 예슈아는 구원이라는 뜻의 히브리어 예수님의 본명으로서 전능자의 손에서 못자국을 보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2021년 신년절 로시 하사나 나팔절, 유대력 5782년 2021년 신축년 9월 5일 주일 예배 30분 강해 설교입니다. 사도신경, 이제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9월 5일 2021년 설교 제목, 유튜브 제목입니다. 예수님의 지상 대명, 예슈아 대학교 지상 대명 선언문, 복음 전파자의 사명. 첫째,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Preach the word. 둘째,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Season or not season. 셋째, 듣든지 아니 듣든지 Listen or not listen. 넷째, 세상을 점령하라. Occupy the world. 다섯째, 천국을 침노하라. Intercept the kingdom of heaven. Repeat. 9월 5일 2021년 설교 제목, 유튜브 제목입니다. 예수님의 지상 대명, 예슈아 대학교 지상 대명 선언문, 복음 전파자의 사명. 첫째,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Preach the word. 둘째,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Season or not season. 셋째, 듣든지 아니 듣든지 Listen or not listen. 넷째, 세상을 점령하라. Occupy the world. 다섯째, 천국을 침노하라. Intercept the kingdom of heaven. 9월 5일 2021년 설교 제목, 카톡 제목입니다. 예수님의 지상 대명, 예슈아 대학교 지상 대명 선언문, 복음 전파자의 사명, 사도 바울의 영적 아들 디모데의 믿음의 유산과 예수님의 지상 대명과 예슈아 대학교 지상 대명 선언문 및 복음 전파자의 사명. 디모데의 믿음의 유산과 예수님의 지상 대명과 예슈아 대학교 지상 대명 선언문 및 복음 전파자의 사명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5절입니다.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실하노라. 예, 이것을 현베드로 총장 목사님께 한번 제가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이는 현베드로 총장 마음속에 있는 거짓이 없는 믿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배문신 전도사와 네 어머니 박기련 장로님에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예, 지금 말씀드린 대로 저는 아주 디모데와 어쩌면 그렇게 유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절로부터 4절입니다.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쫓으리라. 오늘날 현대교회에 보면은 이상한 프로그램들이 참 많아요. 예, 우리 모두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Preach the word. 둘째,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season or not season. 셋째, 듣든지 아니 듣든지 listen or not listen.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말씀을 spread, 뿌리고 전파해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을 점령하라. Occupy the world.
이 말씀은 수동적이 아닌 공세적, 공격적으로 점령군처럼 복음을 전파해야 합니다. 예, 그 다음 말씀이 더 기가 막힙니다. 천국을 침노하라. Intercept the kingdom of heaven. 마태복음 11장 12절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저는 중학교 때 이 말씀을 듣고 야, 이거 참 기독교 참 이상한 종교다 그랬어요. 근데 그게 나이가 들어가면서 지금은 완전히 깨우쳤습니다. 예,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해왔다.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무엇을 빼앗아요? 천국을 빼앗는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다음은 세상 사람의 명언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비스마르크의 명언입니다. 어떤 명언일까요? 세상 속을 지나가시는 하나님의 옷자락을 낚고 채라. 아멘. Repeat. 비스마르크의 명언입니다. 세상 속을 지나가는 하나님의 옷자락을 낚고 채라. 아멘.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계속해서 당했답니다. 그리고 침노하는 자는 천국을 빼앗느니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멘. 다음, 디모데 믿음의 유산과 예수님의 지상 대명, 디모데후서 1장 5절입니다. 앞에 조금 소개했지만 또 한 번 더 소개합니다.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예, 현베드로 총장 목사님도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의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지금 이 디모데는 외조모도 유대인이요 어머니도 유대인이요 그런데 아버지는 헬라인입니다. 그 당시에 헬라는 가장 최고도의 문명을 자랑하던 나라였거든요. 그러니까 복음을 위해서 말하자면 피가 섞였다. 예, 피가 섞인 겁니다. 그러니까 혼혈이 된 거나 마찬가지예요. 예, 다음 디모데후서 4장 1절로 4절입니다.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 산자도 심판하고 죽은 자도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한다. 이건 명령이에요. 명령. 사도 바울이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명령을 하는 겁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간질간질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고, 예, 불교도 좋다, 기독교도 좋다, 이슬람도 좋다, 산신할매도 좋다, 모두 다 좋다, 무당도 좋다, 다 좋다. 요새는 지금 그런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또 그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쫓으리라. 예, 요새 지금 허탄한 이야기를 많이 쫓고 있습니다. 예, 우리 모두 다 한번 상고해 봐야 합니다. 이거 오늘 벌써 다 끝났네요. 환희의 승천의 노래입니다. 천군들아 천사들아 이 현베드로 총장 목사님과 함께 환희의 승천의 노래를 부를지어다. 아멘. 작사 성령, 작곡 예슈아, 체보 및 기록 현 베드로 총장 목사. 가세 가세 어서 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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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가세 새 예루살렘 살렘 가세. 가세 가세 어서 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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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가세 새 예루살렘 살렘 가세. 엘리야 타고 간 불말 불수레 타고 새 예루살렘 살렘 가세. 별가루 뿌려놓은 은하수를 건너 새 예루살렘 살렘 가세.
살렘 살렘 나의 주님 예슈아 예슈아 새 예루살렘 살렘 가세. 살렘 살렘 나의 주님 예슈아 예슈아 새 예루살렘 살렘 가세. 가세 가세 어서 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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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가세 새 예루살렘 살렘 새 예루살렘 살렘 가세. 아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천선민족 동이족 한민족의 평화로다. 할렐루야. 예슈아 하마시아 예슈아 메사야. 영광과 존귀를 영원 무궁 세세토록 받으시옵소서. 감사 감사하옵고 예슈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 축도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시겠습니다. 예슈아 아비누 샤바 샤마임바 애니 루트라 나사라셈 예슈아 예슈아 예슈아. 이제는 잠시 잠깐이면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슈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역사하심이 300년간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들림을 받은 신비의 선지자 에녹처럼 불말 불수레 회리바람을 타고 승천한 엘리야처럼 주님의 거룩한 신부가 되기를 간절히 열망하는 예슈아 선교교회와 예슈아 교회연맹 세계총회, 예슈아 대학교, 에녹 대학교, 엘리야 대학교, 유나이티드 대학교, 예슈아 선교사 대학교, 뉴욕 예슈아 신학대학교, 전 세계 모든 예슈아 가족과 지구촌 온 교회 위에와 오늘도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세계 열방에서 복음을 전하시는 선교사님들의 가정 사역 현장 위에 그리고 잃어버린 영혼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예슈아 하마시아 예슈아 메사야. 영광과 존귀를 영원 무궁 세세토록 받으시옵소서. 감사 감사하옵고 예슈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할렐루야. 예슈아 하마시아, 예슈아 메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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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과 존귀를 영원 무궁 세세토록 받으시옵소서. 감사 감사하옵고 예슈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 우리 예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